음, 이제 도쿄로 넘어갈 겁니다. 안녕. 삼 일, 벌써?
삼 일, 아니, 아니지? 어, 오늘 삼 일째.
삼 일, 안녕. 이제 교토로 떠날 겁니다. 안녕. 안녕. 자, 메시지를 썼어요. 또 왔지롱. 계란추. 음, 유니클로에서 엄마 옷이랑 히트텍 담았어요.
This is a special rapid service bound for Omishi-Otsu via Kyoto and Maibara.
아, 일본 느낌이다. 열렸다. 따라라라따. 따라따라. 음. 음, 굉장히 예쁜데요? 마음에 들어요. 완전 깔끔해. 이것도 있어. 욕조 완전 깔끔해, 화장실. 여기서 저녁에 베스밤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문 열려. 곰돌이로.
화장실도
응, 아니야. 밤이 됐어요. 뭐야, 토끼들. 너무 귀여워.
혹시 모르는.
돼지 뭐야?
아, 너무 귀엽게 생겼잖아.
왜 이렇게 나를 그거 하지? 야, 너무 비싼데?
걔들 너무 싫어.
야야, 야, 삼만 원이야. 귀엽긴 하다. 돼지 뭐야? 나 자꾸 왜 돼지에 눈이 가지? 자꾸만?
어, 내가 산 키키 그거랑 비슷한데? 그래? 응. 와, 이거 진짜 귀엽다. 여기에 된장찌개 끓여 먹으면 좋을 것 같아, 여기에. 그치? 오천 원인데? 오빠가 좋아하는 치치인가? 예쁘다. 그렇지 않아?
아, 되게 없을 것 같아.
아니야, 있을 것 같아.
<laughs> 그래?
어. 유명한 거니까. 어, 여기도 기모노 집이다. 와, 너무 예쁘다. 저렇게 저런 거 입고 싶어, 빨간 색깔.
응. 나 완전 일본풍 느낌.
응. 살치살 규카츠. 이건 뭐지? 와규? 뭐지? 채끝 등심?
어, 체크.
음, 이거는 밥. 뭐야? 안 열리지?
국물에.
어떡해. 일단 밥 먼저 먹자. 이타다키마스. 이거는 가운데 거. 이거는 채끝 등심. 음, 맛이 좀 다르군. 난 카레 너무 좋아하는데. 같이만 먹어야지. 연기 난다. 맛있는데. 응? 나도 와사비 안 좋아해. 여섯 시 반이니까. 안 되면 뭐 내일 가. 내일 가기 전에. 아, 카레 맛있다. 한 입만 <laughs> 먹어봤어. 나 로이스 초콜릿 사갈게. <laughs> 영상 편지. 같이 왔어야 했지만 못 와가지고 슬프다. 하지만 난 근영이랑 즐거워. 다 먹었다. 깔끔하게 완 그릇. 근영이는 세 점 남겼어.
Daiiji Temple and Kenninji Temple.
이렇게 빵떡처럼 나오지?
次は清水道、清水道です。
안녕.
次は清水。
에이아이.
이거 예쁜데? 응, 이게 더 예쁠 것 같아. 추억이다. 이거, 아, 이거 갖고 싶다. 되게 귀여워. 나 이거 진짜 좋아하는데. 애기 때 다들 보지 않았나요?
가볼게요.
돌리면 되나? 아, 제발. 아니야. 안 나와도 실망하지 않을게. 어떻게 까는 거지? 헐. K A I. 아, 됐다. 아! <laughs> 아, 왜 이거 나왔어? 나 이거 핑크색 갖고 싶은데 마이크 나왔어. 아, 왜 받지? 오, 사백 원이나 냈는데, 사백 엔이나. 이거 뭐, 아,
사천 원인데 아, 테이프.
아, 하나. 뭐, 아, 뭐 하자고? 어, 너 뭐 하고 싶어? 고양이? 고양이? 이거? 하얀색? 아. 아, 포즈하래. 눈 실화야? 골랐어요. 야, 너는 뭐 골랐는지 보여줘.
이거 유명, 이거 유명하던데.
대박이야. 다 팔렸나봐.
그러니까 계란도 있었어.
아니면 이런 오니기리?
오니기리.
<laughs>
오니기리.
무슨 맛인지 모르겠는데.
어, 뭔가 불고기 같지 않아?
살몬 미소. 연어 미, 연어랑 미소.
어, 이거 맛있어. 어때?
어, 맛있을 것 같은데?
그치? 야, 이거 하나 먹어봐야겠다.
이거, 이거 두 개 살까, 이렇게?
그래?
뭐가 맛있나? 짠! 이렇게 편의점에서 사왔습니다. 이거 먹고 러쉬 베스밤도 하고 꿀잠 잘 거예요. 안녕. 러쉬 직원분께서 주신 베스밤 먹어본다. 한다.
응.
한다. 오!
헐, 대박.
어머머머머머머머.
반신욕하고 잘 거예요.
아쉽다.
맛있다?
아쉽다.
아쉽다. 에이, 마김.
색깔이 너무 안 돼. 아니야, 마지막이어도 나 아쉽지.
아.
우리 좀 닦을까? 이제 앉아야 되잖아, 우리.
닦아. 뭐야? 아, 여기서는 별로 안 보인다. 차이 그렇게 심하게 안 보이네.
음, 다리 너무 더워.
실제로 보면 그런데. 펭귄 쥐고 있어서 그런가?
잼잼잼.
장어덮밥이랑 냉소바. 맛있겠다.
뭐야? 간이 엄청 간이 돼 있네.
맛있다. 결국 먹네, 장어덮밥. 한 그릇. 이건 못 먹었어. 이건 별로야.
소바?
응. 너무 힘들고요. 이제 비행기 탈 겁니다. 안녕. 이제 갑니다. 아쉽다. 다음에는 세부나 동남아로 갑시다.
다낭.
다낭 갑시다. 안녕. 인천에서 만나요. <laughs> 우리 안 싸우고 성공! 성공! 언제 나올까? 아, 힘들어. 여행 끝.